설명이 가능하니까 지수함수 y는 ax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하게 그려졌다면 지금 밑이 이 a인 밑이 일보다 크다는 얘기야. 그지? 그럼 밑이 일보다 크면 함수가 증가하니까 x에 대입할 수 있는 값이, 대입하는 값이 큰 걸 넣을수록 점점 커져요. 예를 들어서 숫자로 볼까? 여기에 일, 여기에 이 이렇게 보면 여기가 a의 일 제곱 그리고 이를 대입한 거니까 a의 이 제곱. 큰 걸 대입할수록 나오는 결과가 점점 큰 게 나오지. 그 얘기야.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크다면 이 x에 커지면 y값, 다시 말해서 a의 x제곱도 커진다 점점. 우리가 대소 비교할 때 이런 거 루트 이의 제곱하고 루트 이의 쉬운 거지만 루트 이의 뭐 세제곱하고 누가 더 크냐? 그럼 루트 이의 세제곱이 더 큰데 왜 크냐를 지수함수로 설명을 하는 거야. y는 루트 이의 x제곱이라는 지수함수가 있다. 근데 루트 이라는 밑은 일보다 크다. 그래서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증가하는 지수함수다. 그럼 너는 어떻게 나온 값이냐면 x에다가 이를 대입해서 나온 값이 루트 이의 제곱이다. 너는 삼을 대입해서 나온 값이다. 이렇게. 그래서 루트 이의 세제곱이다. 그러니까 네가 더 얘보다 크다. 이 얘기인 거야. 그럼 반대로 밑이 일보다 작으면, 밑이 일보다 작으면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감소하니까, 감소하니까 큰 걸 대입했을 때가 작은 걸 대입했을 때보다 더 작다 이거예요. 반대로. 큰 걸 넣을수록 점점 큰 값을 대입할수록 점점 작아진다. 그래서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제곱하고 삼분의 일의 세제곱하고 누가 더 크냐 라고 물어보면 계산하지 않고 이걸 설명할 때 y는 삼분의 일의 x제곱이라는 지수함수가 있다. 근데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밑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감소하고 있다. 그러면 이 값은 이 지수함수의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나온 함수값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제곱이 나왔다면 얘는 이 지수함수의 x에 삼을 대입해서 나온 함수값이다. 그럼 삼을 대입해서 나온 함수값이니까 삼분의 일의 세제곱이다. 그래서 큰 걸 대입한 게 작은 걸 넣은 것보다 더 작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걸 토대로 오늘 이걸 토대로 다 문제들을 최대 최소를 다 풀 거야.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거 대소 비교할 때 대소비교를 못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를 자세를 배우는 거니까 얘를 꼼꼼하게 공부를 할 거예요. 이거를 밑이 이인 지수로 다 바꿔볼게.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공부했던 대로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바뀌지. 이의 삼분의 이 제곱, 삼분의 이 제곱. 얘는 팔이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사분의 삼 제곱, 이의 사분의 삼 제곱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건 이의 네 제곱이니까 이의 오분의 사 제곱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그래프를 그릴 건데 그래프를 안 그려봐도 되는데 공부하는 거니까 그래프를 그린다면 이렇게 y축, x축 여기다 어떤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거냐면 얘네가 누가 큰지 비교할 거니까 y는 이의 x제곱의 함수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는 증가할 거고, 맞죠? 그러면 얘는 x에 삼분의 일을 대입해서 나온 값, 삼분의 일을 대입해서 나온 값이랑 그 다음에 얘는 사분의 삼을 대입해서 나온 값, 그리고 요거는 x에 오분의 사를 대입해서 나온 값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당연히 얘가 제일 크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크기가 이렇게 된다. 이해는 하고 있죠? 어. 그럼 이, 이거는 십분의 일, 십분의 일의 제곱, 십분의 일의 세제곱이니까 여기가 그러면 십분의 일에 얘는 십분의 일에 이분의 일 제곱, 이거는 십분의 일에 삼분의 이 제곱, 이거는 십분의 일의 세제곱이라 십분의 일에 사분의 삼 제곱 이렇게 한번 써볼게. 그러면 얘도 공부를 하기 위해서 누가 크고 작은지는 금방 알 수 있겠지만 여기다 누굴 그릴 거냐면 y는 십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근데 십분의 일은 밑이 십분의 일인 거는 일보다 작기 때문에 y는 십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가 있다면 여기 좁지만 한번 여기다 표시해 볼게. 이분의 일을 대입한 게 얘죠, x에. 그러면 이분의 일을 대입한 게, 이분의 일을 대입한 게 제구, 삼분의 일을 대입한 게 두 번째 거고, 여기다 사분의 삼을 대입한 게 세 번째 거니까 점점 값이 점점 작아진다. 큰 걸 대입할수록 점점 작아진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 개념이야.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아니 꼭 이걸 이렇게 해야 됩니까? 근데 이 그래프를 떠올려야 이제 우리가 하기가 수월해져요. 그럼 밑일보다 클 때는 지수가 클수록 점점 커지고, 밑일보다 작을 때에는 지수가 클수록 점점 값이 작아진다. 그래서 얘를 여기 등장한 애들은 요거 영 점 오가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다 이의 거듭제곱으로 다 표현할 수 있는 애들이니까 밑을 이로 다 맞춰볼 거예요. 이분의 일로 맞춰도 되는데 이로 한번 해보게. 그러면 <laughs> 영 점 오는 이분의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 그럼 둘이 곱하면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인 거고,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이라 이의 사분의 오 제곱. 사분의 오 제곱 했어요. 그럼 얘는 이 루트 팔은 어차피 이 루트 이지? 이 루트 이면 요거 사 루트 이 되겠지, 이렇게? 사 루트 이. 그러면 이것도 사는 이의 제곱, 루트 이는 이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해서 이하고 이분의 일을 더해줘. 이 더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이분의 오잖아. 그럼 이분의 오에 삼분의 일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 그럼 이분의 오에 삼분의 일 제곱 하는 거다. 그럼 육분의 오 제곱인가? 육분의 오 제곱인가? 곱하면? 맞는 것 같은데. 어. 그럼 요거는 이의 마이너스 사 제곱, 이의 마이너스 사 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의 삼분의 사 제곱. 자, 밑이 이죠? 그러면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를 떠올리고, 지수가 클수록 큰 값이다. 그러면 삼분의 이, 사분의 오, 육분의 오, 삼분의 사 중에 제일 큰 애는 삼분의 사. 삼분의 사. 그래서 얘가 제일 크다. 제일 큰 거부터 써볼까요? 십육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이 제일 크고, 그 다음이 사분의 오. 그래서 네 제곱근 삼십이가 그 다음 크고, 그 다음이 육분의 오. 육분의 오. 그래서 세제곱근에 이 루트 팔이 그 다음 크고, 가장 작은 게 삼분의 이 제곱. 영 점 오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이 가장 작다. 그 다음에 이거 문제 풀기 전에 선생님하고 하나 뭐 얘기할 게 있는데, 얘들아 그 이거 그냥 보기만 해봐봐. 다 알고 있는 거야. n분의 일이라는 게 있어. 여기서 n은 자연수라고 치자. 그러면 분모가 양수일 때 분모가 클수록 분수는 더 작은 값이 되는 거 알죠? 양수일 때 둘 다 요거 이용해서 이거 풀 거야. 그래서 <laughs> 일단 밑이 일보다 작다는 거 체크하고, 밑이 일보다 작다, A 여기 다 A인데 밑이 일보다 작고 이걸 지수로 고칠 거예요. A의 n분의 n 플러스 일 제곱 이런 식으로 A의 n분의 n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바꿔보고, 그 다음에 B도 바꿔보자. B는 A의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이 제곱, C는 A의 n 플러스 이 제곱분의 n 플러스 삼 제곱. 바꿨어? 이렇게 보면 어 이게 누가 큰지 잘 모를 수 있어. 그래서 기준을 선생님이 만들어 줄 테니까 요거 교과서에 있, 있는 것 같은데 잘 보고 기억을 잘 해놔봐. 이렇게 나올 때 얘를 일 더하기 n분의 일 이렇게 바꿀 거야. 이거 이해가 가요? 일 더하기 n분의 일. 그럼 이것도 바꿀 거야. A에 얘는 분자를, 분자를 이렇게 생각해봐. n 더하기 일에다가 일 더했다고 생각해봐. 그럼 분모 n 플러스 일 있잖아. 그죠? 그러면 요렇게 일, 요렇게 n 플러스 일분의 일. 얘를 그렇게 나눠 생각해서 쟤도 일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이것도 그렇게 바꿔봐요. C는 A의 일 플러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바뀌잖아. 그지? 그러면 밑이 일보다 작다 그랬지. 그럼 지수가 클수록 작은 숫자야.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그러면 이 지수들만 보면 일은 공평하니까 일은 배제하고 생각하면 돼요. 일은 공평하니까. 그럼 분모가 커질수록 점점 작은 숫자가 돼. 그럼 지수로 치면 지수만 이제 헷갈리니까 한번 지수만 칠까? 지수 요거 일 플러스 n분의 일하고 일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하고 일 플러스 n 플러스 이분의 일하고 지수만 놓고 보면 얘가 제일 커요. 이렇게 돼. 지수만 놓고 보면 점점 작아진단 말이야. 근데 거듭제곱, 지수, 이 지수 함수를 생각하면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제일 큰 걸 대입한 게 제일 작은 거야. 제일 작아. 그래서 얘를, 얘네들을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반대로 되니까. 이해가 가? 어, 그래서 얘는 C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B고 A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